소피의 세계 데모크리토스. 소피는 낯선 철학 선생님이 타자를 해보낸 편지 네댓 장을 과자통에 넣고 뚜껑을 닫았다. 동굴에서 슬그머니 빠져나와 한동안 바깥에서 정원을 관찰했다. 불현듯 전날 일어난 일들이 떠올랐다. 아침을 먹을 때에도 엄마께서 그 연애 편지들 말이지! 하며 소피를 놀려대셨다. 이틀 연속 연애 편지를 받은 것은 곱절로 민병스런 일이다. 소피는 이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며 냅다 우편함으로 뛰어갔다. 우편함에는 작은 하얀 봉투가 있었다. 소피는 이제 서서히 봉투가 오는 모양을 알 것 같다. 즉, 날마다 오후엔 크고 누런 편지 봉투가 들어있었다. 그리고 그 편지를 읽는 동안 남모르는 그 철학자는 또 한 번 흰 편지를 가지고 슬금슬금 우편함에 다가왔겠지? 그가 아니면 그녀일까? 쉽게 눈에 띌 수도 있을 것이다. 방 안 창가에 서서 우편함을 감시하면 분명 그 신비한 철학자가 누군지 밝힐 수 있으리라. 편지봉투에 발이 달렸을 리가 없지 않은가? 소피는 내일 당장 꼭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피겠다고 속으로 다짐했다. 내일은 주말이 눈앞에 오는 금요일이다. 이제 소피는 방으로 가서 편지봉투를 뜯었다. 오늘은 쪽지에 질문이 한 가지만 적혀 있었다. 멋쩍 뻔해 연애편지에 적힌 것들보다 더 기가 막힌 질문이다. 왜 레고 조각이 세계에서 가장 기발한 장난감일까? 소피는 레고놀이를 세상에서 가장 기발한 장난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었는지조차 알지 못했다. 몇 년 전부터 레고를 갖고 논 적이 없다. 그런데 레고놀이가 철학과 무슨 관계가 있단 말인가? 소피는 고분고분 말을 잘 듣는 착한 학생이었다. 옷장 윗칸을 샅샅이 뒤져 크기와 모양이 여러 가지로 다른 레고 조각의 비닐봉지를 찾아냈다. 소피는 오랜만에 작은 플라스틱 토막으로 레고 모양을 쌓아 올리면서 레고놀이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레고 조각 쌓기는 정말 쉽다고 생각했다. 서로 크기와 모양이 각기 다른데도 레고는 모양을 서로 끼워 맞출 수 있었다. 또 절대 망가지는 일이 없다. 소피의 레고 조각은 몇 년 전 처음 받았을 때처럼 새 것 같다. 무엇보다 레고가 레고 조각으로 만들고 싶은 것은 죄다 만들 수 있다. 만든 것은 허물고 아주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무엇을 더 바란단 말인가. 소피는 그제서야 레고 조각은 세계에서 가장 기발한 장난감이라고 확신했다. 하지만 철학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여전히 알 길이 없다. 소피는 곧 커다란 인형집을 완성해냈다. 이렇게 즐거운 적이 없었다고 새삼 느꼈다. 왜 사람들은 인형놀이를 하지 않는 걸까? 엄마께서 집에 돌아와 소피의 인형집을 보시더니 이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아직도 네가 어린애들처럼 노는 것을 보니 참 재밌구나. 아이 참, 저는 복잡한 철학을 연구 중이라고요. 그런데 소피 엄마는 땅에 꺼지세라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아마도 큰 토끼와 마술사의 모자를 생각하신 모양이다. 다음날 소피가 학교에서 돌아오니 네댓 장의 편지지가 들어있는 누렇고 큰 편지가 또 와 있었다. 소피는 봉투를 들고 제 방으로 올라갔다. 마음 같아선 당장 읽고 싶었지만 오늘은 꼭 우편함에서 눈 떼지 않을 생각이었다. 원자로. 소피야, 반갑구나. 오늘은 자연철학자들 가운데 마지막 위대한 자연철학자 이야기를 들려주마. 이름은 데모크리토스, 기원전 400년경 370년 라는 철학자로 에게해 북부 연안의 조그만 항구 도시 압데라 사람이다. 소피 네가 레고 조각과 관계 있는 문제에 답할 수 있다면 이 철학자의 구상을 이해하기 그리 어렵지 않을 것이다. 데모크리토스는 자연에서 관찰할 수 있는 변화란 사물이 실제로 변했음을 뜻하지 않는다는 선배 철학자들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였다. 따라서 만물은 각각 영원불변하는 눈에 띄지 않는 작은 입자로 구성되어 있을 거라고 가정했지. 데모크리토스는 이 가장 작은 입자를 원자라고 불렀다. 원자라는 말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것을 뜻한다. 데모크리토스는 만물을 이루고 있는 원자를 한층 더 작은 부분으로 무한히 쪼갤 수 있을 것이라는 결론을 중시했다. 바로 이 점이다. 만약 원자가 영원히 계속 작게 나누어져 더 작은 입자로 쪼개질 수 있다면 자연은 마치 점점 벌겋게 되어버리는 수프처럼 서서히 녹아버리지 않겠니? 더욱이 자연의 구성 입자는 영원해야 한다. 왜냐하면 사물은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생겨날 수 없기 때문이지. 이 점에 관한 한 데모크리토스는 파르메니데스와 엘레파 학파의 의견에 동의했다. 그 밖에도 그는 모든 원자가 단단하며 빈틈이 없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모든 원자가 다 같은 것은 아니었다. 만약 모든 원자가 다 같다면 우리는 원자들이 뭉쳐 양귀비꽃과 올리브나무에서 염소가죽과 사람 머리카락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적절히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데모크리토스는 자연 가운데 다양한 원자가 무한히 존재한다고 생각했다. 어떤 원자는 모양이 둥글둥글하고 매끈하고 또 어떤 원자는 불규칙하고 휘어있다고 생각했지. 원자는 그렇게 불규칙한 모양을 하고 있기에 서로 다른 물체를 구성해낸다는 것이다.
이와 같이 많고 다양한 원자는 모두 영원하고 변하지 않으며 더 이상 쪼갤 수 없다는 것이지. 예를 들면 나무나 동물과 같은 어느 물체가 죽어서 분해되면 그 물체를 이루고 있던 원자는 흩어져 거듭 새로운 물체를 이루는 데 쓰인다. 그 까닭에 원자는 비록 공간에서 숨쉬고 있지만 서로 다른 갈고리와 판 홈을 갖고 있지. 그래서 이 원자들은 다시 결합해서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여러 사물이 된다. 이제 분명 내가 레고 조각을 가지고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 있겠지? 레고 조각 하나하나는 데모크리토스가 원자의 특성으로 생각한 모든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레고 조각을 잘 조립할 수 있는 것이지. 레고 조각은 더 나눌 수 없는 특성을 지녔지. 또 그 형태나 그 크기가 다르고 질이 견고해서 그 속으로 다른 아무것도 침투할 수 없다. 게다가 레고 조각들은 모든 형상을 조립할 수 있도록 갈고리와 홈을 가지고 있다. 결합시켜서 만든 형상을 해체하고 해체한 그 레고 조각들을 다시 가지고 다시 새로운 형상을 만들 수도 있다. 이렇듯 늘 다양한 다시 쓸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사람들이 레고를 그토록 좋아하게 된 까닭이다. 동일한 레고 조각이 오늘은 자동차를 이루고 또 내일은 성이 되지. 이 같은 레고 조각을 우린 영원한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즉 오늘날 아이들은 예전 자기 부모님이 어릴 때 갖고 놀던 그 레고 조각을 가지고 장난할 수 있단 말이지. 우리는 또 점토를 가지고 여러 사물을 빚어낼 수 있다. 그러나 점토는 늘 다시 쓸 수는 없다. 점토는 늘 더 작은 부스러기로 얻을 수 있으며 이 작은 점토 부스러기는 새로운 물체를 만들기 위해 또다시 결집될 수 없기 때문이지. 오늘을 사는 우리는 혹 데모크리토스의 원자론이 옳다고 주장할 수도 있을 테지. 실제로 자연은 다른 원자와 결합하고 또 다시 서로 분리되는 다양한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 지금 내 코끝의 세포 안에 들어있는 수소 원자가 그 옛날 코끼리 속에 속해있을지도 모른다. 또 내 심장 근육을 이루는 탄소 원자가 한때는 공룡의 꼬리였을 수도 있을지도 모른단 말이다. 오늘날 학문 연구에 따르면 이 같은 원자는 더 미세한 소립자로 나눌 수 있다. 이 미세한 소립자를 양성자, 중성자, 그리고 전자로 구분해 부른다. 혹시 이 소립자를 한층 더 미세한 조각으로 나눌 수도 있을 테지만 물리학자들은 모두 하나같이 이 점에선 경계를 지을 수밖에 없다고들 한다. 곧 자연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작은 소립자가 존재한다는 것이지. 데모크리토스는 오늘날처럼 전자공학기기를 사용할 수는 없었지. 실제 유명한 그의 도구는 이성이었다. 하지만 이성은 데모크리토스의 에게 전혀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았다. 다시 말해 만약 우리가 어떤 것을 자기 아닌 다른 것으로 변할 수 없고 아무것도 무에서 생길 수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소멸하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일 경우 자연은 서로 결합과 분리를 거듭하는 미세한 소립자로 되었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데모크리토스는 자연의 진행 과정에 개입하는 힘 또는 정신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원자들과 빈 공간만이 유일하게 존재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오로지 물질적인 것만을 믿었기에 우린 데모크리토스를 유물론자라고 한다. 그리고 원자들의 운동 배후엔 전혀 특정한 의도가 숨어 있지 않다. 그러나 이 말은 모든 일이 우연에 따라 일어난다는 것을 뜻하지는 않는다. 그 까닭은 만물은 변치 않는 자연 법칙을 따르고 있기 때문이지. 데모크리토스는 만물이 생기는데 어떤 자연적 원인이 있게 마련인데 그 원인은 바로 사물들 자체 속에 있다고 믿었다. 언젠가는 그는 페르시아의 왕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자연 법칙을 밝혀내고 싶다고 말했다. 데모크리토스는 원자론이 우리의 감각도 설명하고 있다고 말했다. 우리가 사물을 감지한다면 이것은 마치 빈 공간에서 원자들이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말이다. 내가 달을 보는 것은 달의 원자들이 내 눈에 와닿는 것이다. 그렇다면 의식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의식이 원자로, 다시 말해 물질로 이루어질 수는 없지 않은가? 그러나 천만에. 데모크리토스는 영혼을 특히 둥글고 매끈한 영혼 원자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상상했다. 사람이 죽으면 이 영혼 원자들이 사방으로 흩어져 돌아다니다가 방금 생긴 새로운 생명과 결합한다고 했다. 이 말이 뜻하는 바는 인간에겐 불멸의 영혼이 없다는 것이다. 이 생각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이 공유하고 있다. 데모크리토스와 같이 마찬가지로 이들은 영혼이 두뇌와 관계한다고 생각한다. 즉, 우리의 두뇌가 해체되면 우린 그 어떤 형체의 의식도 가질 수 없다는 것이다. 그리스의 자연철학자들 가운데 데모크리토스는 그의 원자론과 더불어 잠정적인 결론을 내렸다. 그는 자연 속의 모든 것이 흐른다고 믿는 헤라클레이토스의 의견에 동의하였다. 그 까닭은 현상은 계속 생기고 또 소멸하기 때문이라고 했지. 하지만 흘러가는 모든 것 뒷면에는 절대 흘러가지 않고 영원한 영원 불멸하는 그 무엇이 존재한다고 믿었다. 데모크리토스는 그것을 원자라고 했다. 소피는 편지를 읽는 동안에도 여러 번 창을 내다보았다. 혹 편지를 보낸 그 수수께끼의 인물이 우편함 근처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였다. 읽은 내용을 꼼꼼히 생각하면서 소피는 내내 한 길가를 주시했다. 소피가 보기에 데모크리토스의 생각은 너무나도 단순했지만 또한 그것은 놀랄 만큼 영리했다. 그는 원질과 변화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냈다. 이 문제는 너무도 복잡해서 철학자들이 몇 세대에 걸쳐 실험해왔는데 마지막에 이르러 데모크리토스가 단지 자신의 이성만을 사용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했던 것이다. 소피는 슬며시 미소를 지었다. 자연이 결코 변하지 않는 아주 작은 소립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데모크리토스의 생각은 논리적 추론의 원리에 비추어 볼 때 반드시 옳을 수밖에 없었다. 이와 동시에 자연 속의 모든 형태는 흘러간다는 헤라클레토스의 주장 역시 경험적 관찰을 통해 볼 때 당연히 옳은 것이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인간과 동물은 모두 죽으며 태산조차도 서서히 해체되기 때문이다. 이때 중요한 것은 태산 역시 절대 부서지지 않고 분리할 수 없는 작은 소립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다. 데모크리토스는 새로운 문제를 제기했다. 예를 들면 만물의 변화는 아주 기계적으로 진행된다고 주장한 것이다. 그는 엠페도클레스나 아낙사고라스가 인정한 정신적인 힘들의 현존을 절대 인정하려 들지 않았다. 그 밖에도 인간에게 영원한 불멸하는 영혼이 있다고 믿지 않았다. 소피가 정말 데모크리토스의 생각이 옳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 소피 자신도 도무지 알 수 없었다. 이제 처음으로 철학 강좌를 받는 새내기 아닌가?